All fake right? 네? All fake. 예. Yeah. <laughs> yeah. 오토바이 가장 큰 장점. 요리조리 빠져가기. 와, 도착했습니다. 와, 딱 박스네. 10. 10K. 10K. 아, 토로 컬프라이로컬펫 셋. 어. I'm recording. 예. And then 시박 파시 박채. 비치바. 비치로 넘어. j s 오케이. 와. 코타비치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와, 와, 바다. 바다 냄새 죽이네. 와. 코타비치에 <laughs> 뭐 쓰레기가 많아 가지고 문제라던데. 지금 제가 육안상으로 봤을 땐 전혀 뭐좀 있네 쓰레기가 그 유, 유니폼 파는 친구 내 가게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비치 워크몰에 와이프를 지금 떨고 주고 저는 이제 다 각자의 또 이제 취향이 틀리기 때문에 서로 서로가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진짜 확실히 교통체증이 이 정도면 양호한 지금. 1차, 1차선만 막히고, 한차선은 뚫려 있잖아요. 아, 1년 만에 또 이렇게 인도네시아로 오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 발리가 또 이제 그 대부분이 또 힌두교? 어, 런 친구들이라서. 아, 종교적인 뭐 그런 것들도 있고. 근데 확실히 이렇게 운전을 해보거나 하면 솔직히 말을 하면 한국 사람들보다 더 친절해요. 어, 막 길도 양보해주고, 일단 눈웃음 지어가면서. 이런저런 한거 보면, 어. 비치워크몰이 이쪽인데, 비치워크몰에서, 어, 차라 스타벅스를 지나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 여기 알포마트가 보입니다. 수시아일랜드와 알포마트 사이로. <목소리> 오케이, 자, 여기서 수시아일랜드와 상마켓파이에 있는 상점들이 여기에 있는 상점들이 막 유, 유니폼 팔고 난리가 납니다 이제 보십시오 하나 둘 다섯 번째 샵입니다 셋넷 어디? 네. 저를 만나서 요오랫어요 어떻게 지내잘 지내셨어요? 친구가 여기 지내셨에기억세요기억나선물 Mask pay for your wife, okay? Okay. Thank you. <laughs> uh, mask pay only for y o r wife, not you. Mask. mask. Oh. And my friend visited here last week. Yeah, uh. yeah I know. Oh, <laughs> Introduce you. Come on. <laughs> okay, okay. Oh, so hot. I, I'm from Sumina, now. <laughs> <laughs> what the What the Oh, Bali United. Can I see? Yes. Oh. Is it all fake, right? All <laughs> fake.

S4. 네, 네. But Indonesia team u n i f change now. You oh, yes. oh. Have a... yeah. 아디라고 있는데 친구가. 여기 이렇게 유니폼들이 농구 유니폼, 어, 전사 전사로 된 유니폼들이 많습니다. Yeah. 인도네시아 유니폼도 있고. <목소리> 빨리 유니폼. 티셔츠? 이귀여이 녀석이 귀여워. 이이 귀여워. 이이 귀여워. 이녀이 귀여워. 이 녀석이 귀여워. 이 녀석이 귀여워. 이 녀석이 이이

어, 응. h oh, t h i 어 is one. Oh. What size? Uh, same free, size? Three oh. oh my gosh. Different. Could you t Is black color? Silver? Yeah. Same. Okay. You s e m p Okay. Thank you, boss. Please be a d i t i o n right? Yeah. a d i t i o n e d Okay. Thank you. 아, 이제 구매를 하고 갑니다. 와, 진짜 덥다. 와, 쿠타의 선셋입니다. 와, 멋지다. 아직 선셋이 한 40분 정도 남았는데, 여보, 힘들었어. 여보, 고마워. 나 기다려줘서. 이거는 진짜, 와, 내가 그, 다음부터는 어디 스타벅스 같은 데가 있던가 해야지, 보통 일이 아니다, 이거. 여보. 저기 오토바이 경청서 있잖아. 저쪽에다 주차해놨어. 여주 산시는 지금 그 꽃다에 그 수민약, 아, 발리, 저 뭐야, 이런. 아, 비치워크몰입니다. 아, 생각도 안 나. 여기에 발리 유나이티드 팝업 스토어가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 어, 진짜 있네요. 약간 근데 생각보단 좀 작은 규모긴 한데, 스토어가 있긴 합니다. 한번 가서 물어보겠습니다. 그럼 발리 유나이티드 유니폼을 사러 갑니다. 와이프가 결정을 허락을 해줬습니다. 박수. 발리 유나이티드 사실 아는 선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발리로 온게또 기념이니까 하나 사보겠습니다. 근데 이 바, 인도네시아도 축구 열기가 굉장히 해서 어 저기 있다 저기. 근데 뭐 저기 있잖아. Hello, can I see your uniform? 오리지널이 때깔이 틀리네요. Mm. 이게 발리 유나이티드 홈. Home? Home shirt? How much? Uh, 6 it? Five. five Is this a player issue or... Have, do you have a cheaper? The, for supporter or replica like that? Out of stock. Out of stock. But ls lunch new uniform soon? I heard that. Yeah. It is, how much? Six hundred. Yeah, the different is the still... logo. Oh yeah. Six hundred. Wow. Okay. Yeah. You mm know? -hmm. Yeah, signature. Is it okay to take all of you? Yes, fine. <laughs> wow. It's fine. The same price, 180,000. Yeah. Wow. many sponsors like many wow. like Honda. <laughs> Honda. Yeah. 이 발리 지역의 발리 유나이티드 유니폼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마다 발리 유나이티드 입었냐고 또막 다들 관심 있게 봐주네요. 마켓 근처 오시면 뭐 이쪽 안으로 이제 들어가야 된대요. 뭐. 발리에서 한국사람들도 이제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행기도 직항이 적은 것도더 생기고 해서 많이 볼수 있는 기회장이 열린 것 같습니다 이거 예뻐 이거 예뻐 아예예 뉴. I have new 인터넷이 이렇게 보러 들어왔습니다 와다 되겠다 Uh -huh. Hello my friend come to my <laughs> big discount? Uh -huh, big discount. Okay. 150 for the Bali. In Indonesia, Indonesia. Uh, okay, thank you. sama Yes. <laughs> Take a picture. Okay. How, how can?